취업을 앞두고 꿀팁을 많이 얻었어요. 최근 채용시장은 지원자가 조직 문화에 얼마나 적합한지를 나타내는 컬처핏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외에도 대기업 인사팀 직원들이 직접 자사의 인재상과 면접 준비 시 주의점 등을 알려줘서 알찬 시간이었습니다. 인크루트는 숭실대학교에서 제이십이 회 이천이십사 하반기 인크루트 채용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올해 하반기 채용시장은 대기업과 중견기업, 중소기업 모두 채용 규모가 줄어들 것으로 전망됩니다. 따라서 구직자들은 차별화된 취업 전략을 세워야 할 필요성이 커졌습니다. 이번 채용 설명회는 컬처핏으로 확인하는 취업 성공 전략을 주제로 오프라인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컬처핏이란 구직자의 성향과 기업 문화가 얼마나 어울릴지를 확인하는 경향을 말합니다. 넥슨코리아, 포스코, 엘지화학 등 다섯 개사의 인사팀 임직원들이 참석해 채용 동향을 전했습니다. 넥슨코리아의 강경준 인사 파트장은 다양성을 강조하며 채용 설명을 진행했습니다. 그는 면접관이 좋아하지 않는 지원자로 업무에 구체적 비전이 없는 지원자 등을 꼽았습니다. 넥슨의 채용 설명을 들은 한 학생은 넥슨의 조직 문화인 다양성을 인정하고 성장할 수 있는 인재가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포스코는 경영 엔지니어와 연구, 생산기술 등을 채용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포스코만의 컬처핏으로 실천, 배려, 창의를 강조하며 이를 실천한 경험이 있는 지원자를 우대한다고 했죠. 면접에서 중요한 부분으로 배우려는 자세와 적극적인 도전적인 정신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엘지화학, 지에스리테일, 씨제이도 각각 자사의 컬처핏을 기반으로 채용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이런 설명회를 통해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실질적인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취업을 앞둔 여러분, 이제는 단순히 스펙을 쌓는 것만이 아니라 컬처핏을 맞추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점.